비무장지대 초소에서 총기를 난사해 무려 8명의 사망자를 냈던 김동민 일병 사건 기억하실 겁니다. 일부 유족들은 김 일병이 아닌 북한군의 소행이라고 주장해왔는데요. 사건 발생 12년이 지나 검찰이 재수사에 나섰습니다. 이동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2005년 6월 19일 새벽 경기 연천군 비무장지대 내 최전방 초소 530 GP에서 벌어진 총기 난사 사건. 부대원인 김동민 일병이 내무실에 수류탄을 던지고 총기를 난사해 장병 8명이 숨지고 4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국방부는 내성적인 김 일병이 선임병들의 괴롭힘에 시달리다 범행을 저질렀다고 결론 내렸고, 사형이 확정된 김 일병은 국군교도소에 12년째 수감 중입니다. 하지만 일부 유족들과 시민단체는 북한군의 소행을 남북관계를 위해 조작 은폐했다며 수년간 국방부에 민원을 제기했고, 시신을 검안했던 군의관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사망한 장병들의 상처가 수류탄 파편이나 소총에 의한 것으로 볼 수 없고, 사고 당시 최초 보고에는 미상의 화기 9발 피격이라고 돼 있다는 게 이들 주장의 근거입니다.
유사사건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저희들 바람이고, 은폐된 내용들, 조작된 그런 어떤 것들이 밝혀져서.
검찰은 이달 초부터 유족들과 생존 장병들을 불러 재조사에 나선 가운데 유족들의 의혹이 풀릴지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채널A 뉴스 이동재입니다.